다이소에서 파는 3,000원짜리 맥세이프 지갑을 사서 쓰다가 왠지 이러면 진정한 애플빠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에 지갑에 월급이 입금되자마자 벼락같이 돈이 사라지기 전에 빛보다 빠르게 맥세이프 지갑을 질렀습니다. 하루 뒤 택배가 왔습니다. 바로 까보죠. 제품을 까보면 이렇게 안에 카드 대용으로 뭔가 들어있습니다. 뭐 그렇게 중요하지도 않으니까 이어서 제품을 살펴보지요. 아무리 봐도 3,000원짜리 제품이랑 크게 달라 보이지 않습니다. 아, 한 가지 다른 게 있네요. 음각으로 애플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. 애플 로고는 못 참죠. 구석구석 자세히 봐도 박음질, 마감, 표면 등 다를 게 별로 없어 보여요. 아, 애플 거는 천연 가죽이래요. 근데 다이소 거는 합성 피혁이겠죠? 일단 한번 붙여보죠. 아하, 잘 붙어요. 다이소 것도 아하, 잘 붙어요. 근데 자력은 뭐 두 개 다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. 오히려 다이소 지갑이 자성이 더 좋게 느껴지기도 합니다. 그런데 실제로 붙이고 나면 뭔가 좀 더 쫀쫀하게 붙어있는 느낌도 들어요. 여튼 카드는 최대 3장까지 들어가요. 다이소 것도 3장까지 들어는 가는데 다이소 거는 3장 들어가면 잘 안 빠져요. 근데 애플은 3장이 빡빡하게 들어가기는 해도 빠질 때는 잘 빠져요. 빡빡한 느낌이 들지만 그래도 괜찮아요. 한 장만 넣어놓으면 빠질까봐 걱정은 좀 됩니다. 근데 이거 참 이상하죠? 이렇게 놓고 보면 진짜 이거나 저거나 크게 차이 없어 보이는데
자, 여기 두 개의 그 카드 지갑이 있어. 어떤 지갑이 더 비싼 지갑인 것 같아?
오른쪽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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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이나 색깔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
아니, 오른쪽이 좀 더 두껍고 탄탄해 보여.
이거에 비해서 이게 몇 배가 더 비쌀 것 같아?
한 3배.
2배.
다운이 2배.
응.
8,000원.
8,000원, 6,000원, 8,000원.
6,000원.
이 지갑은 3,000원, 이 지갑은 86,000원입니다.
100. 아!
애플 카드 지갑 살 돈으로 다이소 카드 지갑 28개 사고도 1,000원이 남아요. 이거 진짜 이럴 가치가 있는 걸까요? 네, 일단 저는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지금부터 나열할 몇 가지 장점을 생각해보고 말이죠. 하지만 이걸 다 나열해보고 나니 생각이 좀 바뀌긴 했습니다만 일단 시작해보죠. 첫 번째로 애플 로고입니다. 애플 로고는 못 참죠. 맥북도 사과 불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때문에 말 많았었고 스타벅스에서 간지나게 일하려면 맥북에서 사과 마크는 간지 그 자체였죠. 맥북에서 윈도우를 쓰는 한이 있어도 말이죠. 두 번째는 천연 가죽 때문이에요. 뭐 근데 다이소 거나 이거나 잘 모르겠어요. 그냥 둘 다 가죽 같아요. 세 번째, 차폐막이 있어서 카드를 보호해준대요. 그래서 그런가 버스 탈 때 교통카드 인식을 못한답니다. 이게 좋은 점이야 나쁜 점이야? 근데 이런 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네 번째로는 이 아이폰이 이 지갑을 인식한다는 겁니다. 이게 카드 지갑이고 이게 붙어있고 안 붙어있고를 인식한다는 거예요. 놀라워요. 자체 배터리가 들어있는 것도 아닌데 대단하죠? 그리고 떨어지고 1분이 지나면 알람을 울려줘요. 그리고 위치값도 알려주죠. 처음에는 이 원리가 궁금했습니다. 하지만 이걸 분해하는 유튜버의 영상을 보고 이해하게 되었어요. 이 지갑이 이 지갑이라는 걸 인식하게 하는 센서가 이 안에 들어있고 그 센서가 떨어진 지점을 이 아이폰이 자신의 위치를 기록함으로써 GPS 태그를 찍는 원리로 보여져요. 자체적인 배터리가 있다면 아무래도 재충전의 이슈나 배터리 교체의 이슈가 발생할 테지만 이 방식을 사용한다면 문제가 없겠죠. 아이폰만 켜져 있으면 되는 문제니까요. 하지만 여기는 우리나라잖아요?
이 기계는 몰라요. 이게 어디에 있는지 알려주지 않는다고요. 미국이었다면 작동이 잘 됐겠죠? 하지만 여기서는 안 돼요. 85,000원의 값어치를 하지 않는다고요. 그럼 당연히 깎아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. 핵심 기술이 작동을 안 하는데 그 돈을 그대로 받는 게 말이 되냐. 네, 여튼 여기까지 맥세이프 지갑 개봉기 리뷰였습니다. 여러분들은 사지 마세요. 간지 그 이상 그 이하도 없습니다. 진짜 사고 싶으시면 이렇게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. 미국에서는 구매해도 그럭저럭 쓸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. 하지만 한국에서는 진짜 극단적으로 비춥니다. 여기까지 정곰이었습니다. 정빠.